원장님 혹시 이런 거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결혼을 안 하신 분들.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얘기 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곤란해서 지금 크흠한 거 아니야.
아,
<laughs>
피부좋은 의사생활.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제가 어저께 유부남 친구들이랑 저까지 셋이 술을 먹다가 A 유부남, B 유부남이 있는데 남자들끼리도 술 먹다 보니까 뭐 결혼 얘기도 하고 그런 이런 얘기하고 이제 성관계 얘기도 이제 했는데, 그죠?
아, 부부관계.
A 유부남 친구는 주기적으로 계속 잘 한대요. 근데 B 유부남 친구는 반면에 많이 못한다. 근데 보니까 A 유부남, 자주 하는 A 유부남 친구가 얼굴빛도 훨씬 좋은 것 같고 더 건강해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그냥 쓱 물어봤습니다. 야, 성관계가 이렇게 건강에 좀 관련이 있나? 그러니까 A 유부남 친구가 진짜 자기도 그런 게 있다고 들었대요. 그러니까 성관계를 많이 하면 할수록 건강해진다, 더 오래 산다, 이런 속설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걸 어디 가서 물어보겠습니까, 원장님?
음, 음.
그래서 혹시나 원장님은 또 아시나 싶어가지고 한번 여쭤보러 왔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원장님?
그 뉴스에 자주 나오잖아요.
아, 자주 나와요?
성관계와 수명에 관련된.
아, 정말요?
여기 봐봐. 이렇게 쳐서 뉴스를 보면은
남성관계 매일 하면 여보다 사망률 몇 배 더, 많이 하면 안 좋은 거예요, 원장님?
면역력 강해진다.
면역력 강해진다. 오, 이것도 좋은 말이네요.
이거 심지어 사이언스지에도 있는 얘기야. 사이언스지. 세계적으로
공신력이 높다는 그 논문,
권위 있는 거기 사이언스지에도 성관계 빈도가 심혈관 질환 발생 확률과 그리고 이제 다른 어떤 내 생존율과 관련이 있다.
<laughs> 그게 있는 거예요, 진짜로?
그거를 밝혀냈다니까. 그리고 보면은 성관계 횟수가 1년에 12번 이하, 한 달에 한 번 이하 인 그룹을 1번 그룹, 그리고 12회에서 51회 사이.
한 달에 한 번이야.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에서 대충 4번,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어쩌다 두 번 하는 그룹이 2번, 그리고 51회에서 104회 1년에, 그리고 이제 104회 이상 한 달에.
그렇죠. 오, 사랑을 많이 나누시는,
그래서 이거를 미국에 총 몇 명을 대상으로 했냐, 20세부터 59세까지 17,243명, 꽤 많은 인수에서 결과가 나왔다.
예. 면이네요. 궁금합니다.
두둥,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궁금해요?
예. 궁금한데요? 예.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좀 눌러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 그래프가, 이걸 보면은 빨간색 선, 이 가로축이 시간이 지나는 걸 의미하거든요.
진짜 궁금하네요. 아,
5년, 10년, 15년.
예.
세로축이 이제 생존율. 그래서 생존율이 훅훅 떨어져.
아, 확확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성관계를 많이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야.
<laughs> 아, 정말이네요, 이게.
나머지 세 그룹은 그래도 비슷하거든, 조금.
비슷하네요. 좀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조금 안 된다. 그거는 내가 좀 오래 살기 위해서는.
빨간 선만 딱 내려와 있네요, 원장님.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면은 이제 A부터 A, B, C, D, E, F, G, H, I 이렇게 모든 참여자, 남자 참여자, 여성 참여자, 나이가 20에서 30, 31에서 43, 44에서 59, 그리고 이제 백인, 흑인, 그리고 그 외 인종, 이제 그렇게 좀 기준별로 나눠서 1년에 그 성관계 주기, 이제 횟수 얼마나 자주 이제 많이 하느냐에 따른 이제 odds ratio가 그거거든.
A? 예. 이렇게 다 있구나. 네네. 예. 예.
심혈관 질환 그 이제 발생률 아니면 이제 사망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본 거야.
오. 저 높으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쵸. 높으면 안 되지. 이게 그 많이 죽었거나 심혈관 질환이 발생을 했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낮아져야 되는 거야.
아, 그러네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점점 낮아지는데 거기서 조금 하면 올라가.
예. 예. 더 많이 하면, 아.
더 많이 하면 안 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적당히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베스트가 한 52회에서 103회 정도다.
예. 1년에?
1년에. 정말 많이 하려면은 이제 365일 살잖아, 우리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대충 7일에 한 번에서 3일에 한 번, 3, 4, 5, 6, 7, 1 중에 한 번 정도 꾸준히 해주는 게 좋다, 성관계는.
연구를 통한 입증된 자료지 않습니까, 이게?
<laughs> 연구라기보다 또 통계죠, 통계.
통계. 와, 근데 확실히 한 번도 안 하면 최대한 안 좋긴 하네요.
좀 안 좋다. 그러니까 이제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이제 원만한 부부 관계를 잘 유지를 해주는 게 좋고.
예. 예. 원장님 혹시 이런 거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결혼을 안 하신 분들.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얘기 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곤란해서 지금 크흠한 거 아니야.
아.
<laughs> 아니, 이게 20세부터 59세를 대상으로 한 거거든? 그래도 이게 대학생도 포함이 돼 있는 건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성관계에만 국한돼 있는 건지, 아니면 결혼 안 하신 분들, 배우자가 없거나 여자친구가 없는 분들은 뭐 자위행위를 해도 이렇게 되는 건지.
아니야, 여기는 성관계라고 나와 있어.
아, 성관계로만?
아니, 내가 이게 요거 몇 개 찾아보다가 사이언스지에 올라와 있길래 이걸 갖고 온 거긴 한데, 내가 다른 거 읽어보다가 거기 이제 이 성관계도 유산소 운동이라서
예. 아, 성관계도 유산소 운동이다?
그런 문구를 봤거든?
오.
근데 그러니까 그 이제 자위행위하고는 좀 다를 수 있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미국은 좀 개방적이라서 그런가? 이건 제 의견이 아니라 제가 뭐 그렇게 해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여기 그렇게 써 있다라고 그걸 전달을 하는 거지 내 의견이 그렇다는 게 아니야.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논문에 써 있다는 겁니다.
그쵸.
아, 근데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신기하면서도 되게 공신력 있는 그런 자료지 않습니까, 원장님? 오, 예.
약간 이런 거를 뭔가 좀 안 좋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 멍멍이 소리 정성스럽게 한다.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재미로 봐주셨으면 한다. Reproduction, 영어로 이제 재생산, 이제 그니까 출생 같은 거거든요. 생식. 어떤 생물이 다음 세대를 만드는 그런 방식이죠. 어떻게 보면은 생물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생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 안 하면은 또 어떻게 보면은 생존의 관점에서 봤을 땐 좀 불리할 수 있게 뭐 프로그램이 됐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예. 생식의 의무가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아, 됐어, 그만하자. <laughs> 피부 좋은 의사생활.